오늘의 결전은 뭐 디씨 모나리자, 이거 디씨겠지? 디씨하고 뭐 못 보던 거 있고, 있고 디씨 그냥 디씨하고 여기 어디야 이거 하얀 유령 뭐지? 그냥 그만큼 해봤네요. 예. 투를 만난 지가 오래됐어. 노잼각이 예상됩니다. 노잼. 그나마 디씨가 이쪽이니까 일로 올라오긴 올라오겠네. 어. 바로 또 가는 건가? <laughs> 바로 바로 바로. 오우, 칠서동 뭐야? 구서동, 구서동의 동생인가? 칠서동 뭐지? 아, 이게 세팅, 사라 세팅을 다시 해봤는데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이게 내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이거 이래가지고는 알 수가 없는데. 야, 이런 성실한 파티원들 봤나? 진짜 보스 팟하고 있, 보스 그거 하고 있네. 장판, 장판 스킬, 장판 스킬. 짱와꼬 찾아볼까? 짱와꼬, 짱와꼬가 없네. 리플 조랭 깔고 있겠지. 어우, 정신없어. 오, 끼비 죽었어. 누구한테 죽었어? 이게 난리가 났구만. 예, 이 설비 들어왔다 이거.
구서동이다. 진퉁 구사, 구서동. 진퉁 정품 인증. 구서동 구서동 야, 구서동. 어우, 왜 조작이 안 돼. 어, 안 돼요. 아, 왜 여기로 들어갔어? 여기, 여기 하나 누구 잡으려고 쫓아들어가지고 어이가 없네. 보스 잡으러 저기까지 갔네. 오늘 보탄 팟이었는데 뭐 알아서 잘 하고 계시구만. 타맨 카드 먹었다 뭔가. 아, 트래커 안 만나서 너무 재미없어. 아, 이거 씨, 테스트를 어떻게 해봐야 되지? 끝날 것 같네요. 센터로 가자 얘들아. 아, 마블링이었구나. 네. 영상은 여기까지. 다 끝나는데 어디로 가고 있어요? 야, 이 무기린이 열심히 죽겠네 이거.